와이파이 확장기 5종 성능 비교 영상을 소개합니다. 티피링크, 넥스트유, 머큐시스 제품의 성능을 테스트했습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와이파이 성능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와이파이 걱정 끝. 티피링크 무선 와이파이 증폭 확장기 RE450으로 집 안 구석구석 강력한 와이파이 존을 만들어보세요. 30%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 끊김없는 연결, 더욱 넓어진 커버리지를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기가 와이파이 성능을 확장할 기회. 티피링크 RE505X로 더욱 넓고 강력한 와이파이 환경을 경험하세요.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넥스트유 무선 와이파이 확장기로 넓고 안정적인 와이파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20% 할인된 25,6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강력한 성능으로 끊김없는 인터넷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넥스트유 에우단 와이파이 확장기는 강력한 성능으로 넓은 공간을 커버합니다. 장거리 무선 AP 브릿지로 야외에서도 끊김없는 연결을 경험하세요. 지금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5% 할인, 머큐시스 와이파이 증폭기로 넓고 안정적인 무선 인터넷 환경을 경험하세요. 300Mbps 속도와 내장 안테나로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부담 없는